안녕하세요. 야.
둘, 셋 안 했어요, 여기.
아씨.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평대생들입니다.
저희는 평대생들입니다. 네, 오늘 컨텐츠를 맡게 된 스마트 콘텐츠학과 이나윤.
광고홍보학과 인원채입니다.
오늘 무슨 컨텐츠 할지 알고 있어?
나무위키에 한번 평택대학교 검색해서 보기? 이걸로 알고 있는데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혹시 검색해본 적 있어? 나도 한 번도 검색해본 적이 없는데 오늘 이렇게 같이 검색해서 알아보면서 잘못된 정보는 또 뭐가 있는지 또 새로운 정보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 한번 검색해볼까? 혹시 너 우리 학교 로고 알고 있어?
알고 있지?
로고 색깔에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
아, 아무래도 초록색이 아닌가?
맞아. 우리 학교 마스코트도 그렇고 로고에도 그렇고 초록 색깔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 초록 색깔이 또 뜻이 있대. 바로 새롭게 변화하며 인간 교육 중심을 뜻함. 이런 뜻이 있대. 또 교색에는 초록색뿐만 아니라 빨간색도 있고 회색도 있는데 빨간색에는 그리스도 보혈의 이미지를 표현한다는 뜻과 회색깔에는 신비롭고 엄숙한 이미지를 표현한다는 뜻이 있다고 해.
음,
교색이 세 개가 있는 거 이렇게 또 처음 알았네. 또 우리 학교가 기독교 학교잖아.
그치.
개신교 계열의 사 년제 사립대학이다. 좀만 넘기면서 다 볼까? 평택대학교 방송국 피유비에스. 피유비에스 들어봤어?
피유비에스는 처음인데?
이 피유비에스가 작년까지는 여기 나무위키에 나온 설명처럼 매주 수요일마다 주간 브리핑 콘텐츠를 업로드하고 있는데 올해부터는 바-, 이제 기자단이라는 이름에서 방송국 포커스라는 명칭으로 변경이 되었어. 그래서 매주 수요일마다 콘텐츠 업로드 되는 거 대신에 우리는 이제 평대생들이란 콘텐츠로 학생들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다양한 콘텐츠들을 기획하면서 제작하고 있어. 그다음에 대동제.
어, 대동제. 드디어.
혹시 올해 대동제 잘 즐겼어?
아, 대동제 진짜 너무 재밌었어.
혹시 어떤 연예인이 기억에 남아?
나는, 난 채유리가 제일 좋았어.
최유리, 올해 대동제 때는 가수 최유리님, 윤하, 그리고 스테이씨, 로시 이렇게 왔었는데 진짜 모든 가수분들 너무 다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진짜 잘 즐기면서 봤던 것 같아.
로시. 음.
또 대동제 때 보면은 각 학과별로 부스 운행을 하고 있는데 너희 혹시 어떤 부스 운행했어?
이번에 우린 뽑기를 했었어.
뽑기? 어떤 뽑기?
뽑기, 랜덤으로 뽑기 해가지고 그 일 등 상품이 금이었어.
헉, 금이었어?
금이었어.
그래서 당첨된 사람 있었어?
어, 있었어.
이렇게 이런 행사들이 있으면 되게 참여하기 더 재밌는 것 같아. 또 경쟁률이 막 치열하지 않다 보니까 우리 학과 부스 같은 경우에 우리 이제 불닭볶음면도 했었고 했는데 어, 생각보다 되게 맛있고 콘치즈 불닭이 진짜 맛있더라고.
아, 음. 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작년엔 또 콜팝이나 그런 것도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다양한 학과에서 음식 부스도 하고 또 이렇게 뽑기도 하고 또 다른 학과에서는 게임도 많이 하고 옷도 팔더라고, 패닉과에서는.
음, 맞아. 음.
그래서 그 옷을 살까 말까 되게 엄청 고민을 했다가 이제 그런 기억들이 있어.
그다음에 동현제라고 중앙 동아리를 중심으로 이제 다양한 동아리들에서 부스를 열고 공연을 하는 소규모 축제가 있어. 근데 이거는 대동제보다 스케일이 작아가지고 소소하게 여- 여러분들이 즐길만 한 그런 축제인 것 같아.
아직 올해는 안 열어가지고 이 학기 때 열지 않을까.
맞아. 이 학기 때 동현제 하면은 이제 평소보다 더 관심 갖고서 즐겨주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우리 학교의 또 하이라이트.
벚꽃 축제가 있지.
벚꽃 축제지.
응.
벚꽃 축제 올해 어땠어?
벚꽃 축제? 어, 항상 이때마다 남자친구가 없어가지고 <laughs> 눈물 흘리면서 커플들을 열심히 봤던 기억이 있지.
어, 우리 학교가 또 평택대학교가 평택에서 벚꽃 명소로 되게 유명하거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벚꽃 축제 했을 때 우리 학교에 다양한 포토 스팟은 어디가 있냐 이런 릴스를 기획하기도 했었고 우리 학교 진짜 벚꽃이 예뻐 피기.
음, 맞아. 음, 맞아, 맞아.
그래서 매년 벚꽃 시즌이 되면은 평택대학교 와가지고 즐기기 좋은 것 같아. 혹시 어디서 사진 찍을지 모른다면 평택대학교 인스타나 유튜브 확인해 보면은 우리가 쇼츠로 제작된 거 있으니까 그거 한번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우리 한번 이제 캠퍼스 소개 한번 같이 볼까?
좋아.
일단 우리 학교에 운동장이 있고 이 건물.
학생관.
맞아, 학생관이야. 이 학생관에 우리가 이제 점심 때 학식을 먹을 수 있는 곳도 있고 또 다른 장소 뭐 있는지 알아?
일단 학생관에서 내가 수업을 주로 들어. 광공보학과 수업을 주로 학생관에서 듣고, 그리고 지하에 우리가 촬영하는 스튜디오도 있잖아. 응.
맞아. 지, 학생관 지하에는 이제 연극 영화과 학생들이 이제 쓸 수 있는 그런 스튜디오들도 있고 우리가 학식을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렇게 강의실도 다양하게 마련돼 있어. 구십 주년 기념관. 이 구십 주년 기념관이 우리 학교가 이제 설립된 지 구십 주년이 되었다 해가지고 기념으로 설립된 공간이야.
그럼 우리 이제 시계탑. 아, 이걸 빼먹고 얘기를 할 수 없는 것 같아. 우리 학교에서 제일 예쁜 시계탑이 있는데, 이게 제이 도서관이잖아.
맞아. 맞아.
나는 중앙도서관보다 여기를 더 자주 가거든.
아, 정말?
응.
중앙도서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학생들이 제일 많이 가는 곳이다 보니까 사람들도 많은 경우가 있는데 시험 기간 같은 때 이제 사람 너무 많다 싶으면은 이제 이, 이 도서관으로 오면 돼. 이 도서관에 이제 이 층? 이 층에 거기에 더 넓은 장소들도 있거든. 또 일 인실도 있고. 그래서 나도 이제 거기서 조용하게 혼자 공부하고 싶을 때 자주 애용했던 것 같아.
그리고 우리는 조별과제를 많이 하니까 어, 제이도서관에 있는 스터디룸을 예약해서 거기 안에서 조별과제를 자주 하는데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 그래서 어, 평택대학교 도서관 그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스터디룸 예약할 수 있는 거 있거든. 거기서 예약해서 사용해보는 거를 추천할게.
맞아. 그렇게 예약해서 쓰는 거 정말 좋은 것 같아. 국제관. 우리 학교에 국제관이 몇 개 있는지 알고 있어?
우리 학교 국제관이 이제 제삼 국제관까지 세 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아. 제일 국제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외국인 교환학생들을 위해서 사용되었던 곳인데 지금 일 국제관 제일 지하 그쪽에는 우리 과방들도 다양하게 마련돼 있어. 그래서 스마트 콘텐츠학과, 뭐 일본어과, 중국어과 뭐 등등 이렇게 다양한 학과들이 거기에 위치돼 있어. 제일 국제관에. 여기는 이제 우리 학교의 후문이랑 바로 인접해 있거든. 그리고 이 국제관 같은 경우에는 여자 기숙사를 의미하는데 여기 일 층에는 우리 학교의 편의점인 지에스 이십오가 있어. 그래서 학생들이 많이 여기 편의점 이용하고 있고, 삼 국제관 같은 경우에는 남자 기숙사인데 여기 일 층에 우리가 아까 말했던 블루포트, 제일 유명한 그런 카페가 있지. 거기가 이제 굳이 카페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학생들끼리 모여가지고 이제 조별 과제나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또 되게 넓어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자주 모이는 것 같아 거기.
음,
그래서 뭐 학부는 상관없이 다양한 학과의 학생들이 모이는 경우가 있어. 혹시 우리 학교의 마스코트가 뭔지 알아?
당연하지. 피투잖아, 완전.
맞아, 피투 우리가 정말 진짜 자주 보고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 피투 마스코트가 사실 생긴 지 얼마 안 됐거든. 그래서 내가 알기로 아마 이 년 전, 내가 일 학년 때 우리 학과의 선배님께서 이제 만드신 건데 그때 이제 평택, 평택대학교 마스코트 한다고 학생들끼리 다양하게 제출했는데 그중에 이제 그 선배의 피투가 뽑힌 거지.
음, 오,
내가 만약에 그 선배였으면 너무 뿌듯할 것 같아.
나도.
자, 그리고 나무위키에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가 번외로 지금 평택시 미래기술학교라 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반도체 장비 전문가를 이제 양성하는 과정을 하고 있는데, 보면은 미래기술학교 이게 뭐냐? 경기도 평택시에서 평택산업진흥원에서 하는 걸로 한국기술교육대학교가 공동으로 반도체 산업에 필요한 실무 인력 양성하는 무료 교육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이야. 이거를 지금 만 십오 세 이상의 미취업 상태의 경기도민은 다 할 수 있는데 모집 인원이 삼십 명이고 또 이제 한기대에서 교육을 하고 있어. 근데 이제 접수 기간이 팔월 팔일까지니까 지난 얼마 전.
네, 지났네. 다음에 신청해.
그래서 이, 이런 것들 되게 많이 하고 있으니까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라이즈 산업이라고 우리 학교가 개최하고 있는 게 있어. 이런 식으로 학교에서 되게 다양한 사업들을 또 출범하고 있으니까 관심 가져주면은 우리가 참여하기에도 좋은 되게 행사들이 더 많을 것 같아.
음.
그러면 이렇게 한번 나무위키 읽어봤는데 어때?
어, 생각보다 맞는 말도 너무 많고, 그리고 되게 자세하게 적혀 있어서 좀 놀랬어.
맞아. 나도 평소에 우리 학교에 대해서 궁금했던 그런 돌고 도는 얘기들? 그런 거나 이제 학교에 대한 종교 설명들 같은 게 궁금한 경우가 있었는데 여기 나무위키 보니까 설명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같이 나무위키 설명을 읽어봤는데요. 이렇게 새로운 정보도 알게 돼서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
안녕.
뭐 여기 설명에는 혼자서 하는 경우는 드물고 보통 세네 명이 조별 과제를 진행한다는데 어때?
우리는 우리 건 진짜 조빼시야. 아, 발음이 좀 그렇네. <laughs> 잠깐, 잠깐 죄송해요.
그게 뭐야?
<laughs> 조별과제 빼면 시체 이걸 생각했는데 약간 아 생각 없이 이게 죄송해요.